오직 당신을 위한 온니4U 쇼핑 차트입니다. 가장 빠르고 정확한 가격 정보뿐 아니라 많은 후기와 평점까지 한 번에 확인해보세요. 스마트한 쇼핑의 시작. 판매 1등부터 5등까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싱싱함이 가득한 완도 활전복 3호 대 10-11미 1kg을 놀라운 54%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영양을 자랑하는 전복을 지금 바로 29,900원에. 4위입니다. 싱싱한 다복 청정바다 전복 CAS 급속냉동으로 신선함 그대로 부드러운 순살 전복과 고소한 내장을 120g 넉넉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13,050원의 건강한 맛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싱싱함이 가득 완도 산지직송 특대 활전복 1kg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4% 할인된 가격에 싱싱한 전복을 즐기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싱싱함이 가득 완도 바다농장 특대 활전복 1kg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61% 파격 할인으로 건강한 식탁을 채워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싱싱함 가득 완도산 활전복 1kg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산지 직송으로 신선함을 그대로 손질 칼 증정까지. 지금 바로 48%